비비전사 십사 번 건담마크투. 이번 시간에는 비비전사 건담마크투를 제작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에 처음 출시된 제품입니다. 처음 비비전사로 출시되었을 때에는 슈퍼건담으로만 변형이 가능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제너레이션으로 재출시되는데 지지 버전에서는 슈퍼건담뿐만 아니라 프라머건담으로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지지 버전으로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기본형 외에도 슈퍼건담과 프라머건담을 만들고 싶어서 한 개가 더 필요했습니다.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어서 일본에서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에 국제배송비를 추가 지불하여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 재출시되기는 할텐데 그러다 보면 촬영이 자꾸 지연돼서 그냥 질렀습니다. 박스에 그려진 기체는 프라모건담 마크투가 되겠습니다. 건담 마크투는 기동전사 제트건담에 등장하는 기체입니다. 설정상으로는 성능이 뒤처지는 기체로 나오기 때문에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여러가지 계획안이 있었습니다. 무게와 기동성 문제 때문에 프라머 계획안이 취소되면서 최종적으로 슈퍼건담 계획안이 선택되게 됩니다. 프라머 계획이 취소되었음에도 어찌된 일인지 프라모델 제품으로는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품 매뉴얼입니다. 일본어를 모르기에 그림만 봅니다. 고등학교 시절 제이 외국어를 독일어로 배운 게 후회가 됩니다. 일본어를 배웠으면 이럴 때 도움이 되었을 텐데. 일본에서 마크투가 한 대 더 오면 기본형, 슈퍼건담, 프라머건담을 모두 제조할 생각입니다. 일단 가조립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디 마크투 기본형 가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의 스커트는 흰색으로 칠해주어야 합니다. 이외에도 도색할 부분이 많습니다. 스티커 작업도 해야 됩니다. 페인팅 작업을 하여 완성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일주일 후에 일본에서 주문한 마크투가 왔습니다. 도색해야 할 부분도 많고 세 개를 만들어야 해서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먼저 먹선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본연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도색 작업 중입니다.
Everybody's always safe.
몸통의 아래쪽 스커트 부분은 흰색으로 칠해주어야 합니다. 눈은 두 가지 종류인데 눈동자가 있는 건 아무래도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눈동자가 없는 스티커로 부착하였습니다. 스티커 사용을 될 수 있으면 줄이는 게 이질감이 덜하기에 눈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색칠하였습니다. 색을 입혀줘야 할 자잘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페인팅 작업이 끝난 부품들을 조립해보겠습니다. 마크투의 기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풀아머 건담이 완성되었습니다. 슈퍼건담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른쪽의 비행기가 지디펜서인데 건담 마크투의 지디펜서를 합체해주면 슈퍼건담으로 변하게 됩니다. 마크투의 무기입니다. 가늘고 긴 총이 슈퍼건담용 총이고 지디펜서의 옆에 장착이 되는 무기입니다. 마크투의 총입니다. 조준경 부분은 형광그린으로 칠해주었습니다. 슈퍼건담의 무기인 롱빔 라이플입니다. 마크투의 방패와 빔샤벨입니다. 방패는 기본형일 때만 사용합니다. 상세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무진장 귀엽습니다. 이전에 나온 비비전사와 비교했을 때 머리 크기가 작아졌습니다. 비비전사 칠 번 뉴건담과 비교했을 때 비율이 좀 더 보기 좋아졌습니다.
넌 왜 그렇게 대가리가 크냐?
내가 머리통이 커지고 싶어서 커진 줄 알아? 이 자식 머리통으로 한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둘 다 짜리몽땅이긴 한데 뉴건담이 약간 키가 더 큽니다. 뉴건담과 비교를 끝냈으니 다시 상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마크투의 정면입니다. 팔은 통째로 된 부품이기 때문에 굽혀지지 않습니다. 에스디의 귀여움을 중시하는 저에게 있어 기동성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른쪽 모습입니다. 총은 건메탈색으로 칠해주었습니다. 비비전사이지만 비비탄은 발사되지 않습니다. 백팩의 안테나 안쪽 부분도 흰색으로 칠해줘야 합니다.
뒷모습입니다. 백팩의 배기구 부분은 메탈 블루색으로 칠하고 안쪽은 빨간색으로 칠해주었습니다. 왼쪽 모습입니다. 방패의 노란색 부분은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그려 넣어야 합니다. 방패의 아래쪽 부분은 로열블루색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이번엔 슈퍼건담입니다. 양쪽 어깨에 부착하는 파란색 부품이 좀 헐겁기 때문에 어깨 쪽의 돌기 부분에 순간접착제를 칠해주고 건조시키면 약간 두꺼워지는데 그때 끼워주면 어깨에 딱 고정이 됩니다. 마크투 기본형의 설명서에 나온 부품을 끼워주면 슈퍼건담으로 변하게 됩니다. 지디펜서의 몸통 부분을 마크투의 백팩에 끼워줍니다. 두 개의 파란 부품이 지디펜서의 아래 부분인데 마크투의 양쪽 어깨에 부착해주면 됩니다. 양손에 롱빔 라이플과 빔샤벨을 쥐어주면 슈퍼건담으로 변신이 완료됩니다. 지디펜서의 앞부분은 발사가 가능합니다. 슈퍼건담의 오른쪽 모습입니다. 백팩 뒤에 지디펜서가 추가로 달려있어 앞뒤로 두꺼워졌습니다. 뒷모습입니다. 밝은 파란색과 노란색 부분은 칠해주어야 합니다. 세 개를 만들다 보니 부품에 여유가 있어 지디펜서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왼쪽 모습입니다. 빔샤벨은 테스터사에서 나온 형광색 핑크로 칠해주었습니다. 사선각도로 놓아보겠습니다. 이젠 풀아머 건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에 나온 것처럼 기존의 마크투의 몸통 장갑과 팔장갑을 추가하고 헤드셋을 추가해주면 풀아머 건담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아머 부분을 로열블루로 칠해야 할지 건메탈로 칠할지 많이 고민하다가 건메탈로 칠해주었는데 금속 느낌이 나서 좋습니다. 헤드셋과 장갑의 가장자리는 약간 푸른 빛이 도는 회색인데 고스트 그레이 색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풀아머 건담을 보고 있으면 마치 어린아이가 어른이 입는 정장을 입고 있는 모습이 머리에 떠오릅니다. 장갑이 커서 아이가 어른 옷을 입은 느낌입니다. 장갑이 커서 몸통이 커진 느낌이 듭니다. 오른쪽 모습입니다. 아머에 자체적으로 포가 달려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백팩의 색을 아머와 맞추기 위해 똑같이 건메탈로 칠해주었습니다. 왼쪽의 모습입니다. 왼쪽 팔 장갑에 매달려 있는 저 부분은 고스트 그레이 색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놓고 촬영해봤습니다. 가슴의 덕트 부분은 장내상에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으나 아머의 금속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황금색으로 칠하였습니다. 헤드셋이 달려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머리는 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약간 돌아가기는 하는데 페인트가 벗겨질 수 있고 부품에 손상이 갈 수도 있습니다. 세 귀를 나란히 놓으니 멋집니다.
어조비들이랑 같이 서 있으려니 간지가 떨어지는군.
어깨뽕 갑옷을 입고 어깨 넓다고 자랑하고 있네. 어이가 없구만.
지디펜서도 있으니 우주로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우주를 향해 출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비비전사 십사 번 자쿠쓰리입니다.